어제 이제 그 교육하다가 골든크로스, 데드크로스를 나는 이제 다 아는지 알았어. 다 아는지 알고 골든크로스, 데드크로스에 대해서 어제 이제 계속 가르쳤거든. 교육하고 가르쳤는데, 이 여러분들 뭐 그냥 골든크로스, 데드크로스는 우리가 이평에서 뭔 것 같아요. 선을, 이평선을 각자의 개인 설정대로 보는 경우들도 있겠지만, 이 오일선이 이십일 이평을 돌파할 때 이 골든크로스라고 하고, 반대는 이 데드크로스라고 하죠. 근데 이 골든크로스, 데드크로스에 대해서 진짜 미친 듯이 그 확률이나 공부를 해보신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네요. 골든크로스, 데드크로스. 주가가 이평이 잘 보면 뭐 이 덕성이란 거를 한번 볼게요. 그러면 덕성. 덕성이란 거를 볼게요. 자, 덕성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여기서 뭐가 나왔어요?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뚫고 올라가는 골든크로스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급등을 했죠. 급등을 했죠. 되게 단순하게. 그러면 이 골든크로스가 나온 주식이나 이 나온 종목들이 어? 그냥 차트상에, 차트상에 어, 골든크로스가 나와서 이렇게 가는 게 차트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항상 이 골든크로스가 주가 이평에서 나오고 난 이후에 이 종목의 이 성질이나 성향, 이게 무슨 테마인지 무슨 섹터인지, 그리고 이게 왜 여기서 상승을 했을 때 이유들을 챙겨봐야 되겠죠. 그리고 거래량이 나왔는데 앞에 전고 자리에, 그죠? 그 골든크로스가 나오면 보통 엠에이씨, 뭐 엠에이씨, 엠에이씨디나 이런 그 좌, 좌표상에 그게 뭐로 나옵니까? 매수 신호로 나오죠. 하나의 팁을 드리면, 골든크로스가 나온 이후 주가가 급등을 하거나 될 때 어떤 기준을, 가장 간단한 기준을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캔들이, 캔들이 뭐예요? 양봉이나 음봉, 양봉, 음봉도 모르고 주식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라. 뭐 내 방송에는 없겠지만, 양봉, 음봉이 뭐가 이 이십일 이평선의 밑으로 안 빠지고 요 위에서 노는 종목들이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요. 왜 위에서 놀 것 같아요? 이유가 있겠죠. 응?
항상 이 봐봐. 그러면 이십일선 밑에서 논다고 주가가 쭉 빠지는 게 아니라, 음? 뭐 여기서 놀 때 쭉 빠지는 경우도 있겠지만 여기서 계속 빠졌죠. 그럼 일단 하락 추세를 타고 난 이후에 이런 또 슈팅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그죠? 그럼 내가 여기서 뭐 덕성이라는 종목을 뭐 어떻게 들어가 가지고 뭐, 뭐 여기서 물렸다. 물리고 난 다음에 쭉 빠졌을 때 내가 물린 종목의 차트만 보고 손절을 할 경우는 과감하게 해야 되지만, 그 종목의 이유들이나 이 내용들을 어느 정도 생각을 해보면, 야, 이게 나락으로 가네, 손절을 해야 되겠네, 그런 생각도 있겠지만, 어차피 매집이나, 응? 이 주가를 이렇게 이탈시켰다가 지금 올라간 거 보기 전에 보면, 자, 봐봐요. 덕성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내가 매수를 하고 있으면 이 주가 이렇게 빠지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사람 미치죠? 만원짜리 주식이 반토막이 나고 만천 원에 샀는데 여기까지 빠졌으면, 야, 어디 가나 종목 상담이나 물어봐도, 야, 이십일 이평 이탈했네, 뭐, 아, 추세 빠지는데, 아, 이런 거는 앞으로 올라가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걸 티비나 이런 데서. 이런 데 진입해가 빠진 종목이 있는데, 그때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이 이유가, 아, 이게 그 계속 빠질까? 이게, 어, 언제까지 빠질까? 어? 어? 뭐 나는 여기에 사가지고 내가 홀 설사 물렸다 하더라도 추가 매수 포인트에 대해서도 어제 내가 이제 강의를 하고 설명을 했는데, 추가 매수를 가장 잘하려고 할 때는 개별 테마 종목들은 잘못 진입하고, 뭐 잘못 진입이 아니라 이 테마와 이게 잘못돼 버리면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물리는 건 예사라. 응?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물리는 건 예사라. 뭐 오십 퍼센트에 추가 매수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가장 좋겠죠. 근데 그게 잘 안 되거든. 사람들은 이제 어떤 조-, 주가를 매수하고 매매를 하다 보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물리면 대부분 추가 매수해가지고 하는 이유들이 뭔 것 같아요. 우량주들은 그럴 필요 없고, 테마주들은 사람 심리가 빨리 빠져나오려고 하는 이 본전 심리가 강하기 때문에 주가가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밀리면 그때부터 이제 좀 삽니다. 그러니까 올라가면 다행인데 반대로 빠지는 경우들은 대응들이 잘 안 되죠. 테마주가 그렇다는 거라. 올라갈 때는 미친 듯이 또 올라가지만 반대로 빠질 때는 꾸역꾸역 미친 듯이 빠지는 경우, 아니면 뭐 고양이처럼 슬-, 슬금 빠지는 경우들. 그죠? 손절하고 나면 올라간다 이야기하겠죠. 이런 거는. 음. 어? 손절하고 나면, 아, 내가 손절하니까 올라. 갈 때 되니까 이제 지쳐다가 가는 거라. 골든 크로스가 나면 골든 크로스랑 데드 크로스를 잘 볼 때 그냥 이게 오일선, 이십일선만 봐. 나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뭐 이백사십일선, 사백팔십일선까지 보게 되면 내 손절선은 더 길어져 버리거든. 내 손절선은. 음? 보통 여러분들 오일선, 이십일선, 뭐 삼일선, 칠일선, 십오일선, 뭐 이백사십일선, 이백일선, 사백팔십일선, 뭐 이백이십사일선, 사백사십팔일선, 뭐 다 그렇게 선들을 보죠. 나도 처음엔 그렇게 봤으니까. 그럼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 어떤 타이밍에 잡아야 되냐고 하면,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이 여러 가지 경우들이 있는데, 차트와 거래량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첫 번째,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나오는 경우, 두 번째, 거래량이 그냥 그럭저럭, 이 확률이 엄청 많거든. 거래량, 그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나오는 경우는 뭐 테마 엮였든지 이슈화 됐든지, 그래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급등했는데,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나오는 경우는 그, 그 이유를 알아볼 때는 뭐를 알아봐야 되냐면, 이게 여기서 가지치는 게 엄청 많아. 확률이거든. 자, 첫 번째, 종목에 이슈가 있는지, 두 번째, 무슨 테마인지, 이게 엄청 확률이 많거든. 그냥 골든크로스, 데드크로스만 안다 해서 수익이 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차트에 거래량 분석, 뭐 차트를 크게 봐야 돼. 크게 보고, 그러니까 차트를 길게 보고 과거에 어떤 이유로 움직였는지. 그 다음 네 번째, 이게 많거든. 전고자리에서 저항을 받고 내려온 건지, 그리고 바닥에서 올라간 건지, 수없이 많은 경우들이 있는 거라. 엄청 많아. 내가 골든 크로스의 타점을 볼 때는 진짜 거짓말 조금 못해서 한 이십 가지 이유들을 대야지 들어가는 거고, 그냥, 그냥 들어갈 때는 뭐 그냥 기술적, 기술적 지표상의 수급, 거래량 요거 두 개밖에 안 봐. 거래량. 골든 크로스가 나와서 길게 끌고 갈 때는 분석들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덕성이를 여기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왔다고 들어가 가지고, 야, 이건 완전 재수네. 어? 뭐 덕성이 그 뭐 알아야 되겠죠. 반대로 한번 볼까 그러면 바닥에서 이런 거래량들로 슈팅을 줬다가 밀렸다가 올라갈 때는 이 구간들을 분석을 해야 되는 게 이게 뭐예요? 아니 윤석열 관련주로 뭐 열 개가 올라가기 전에 뭐 테마들이 뭐 어떻게 됐을 거잖아, 그죠? 이 거래량들이 왜 있을까? 그 전에는 이 주가가 어떤 내용들로 움직였는가? 그럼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삼성전자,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 한번 볼게요. 삼성전자. 우량주들 같은 경우에는 되게 쉬워. 우량주들 같은 경우에는, 음? 우량주들 같은 경우에는 골든크로스 나오면 오일선 이십일선 밖에 안 봐요. 그럼 이 기준대로 매매하면 그, 그, 그대로 매매하면 되는 거라. 오일선 돌파 골든크로스 나오면 이걸 언제 팔아? 삼성전자를 언제 팔아야 될까요? 응? 내가 어떤 우량주를 골든크로스 관점에서 들어갔는데 언제 팔아야 될까요? 캔들이 이십일선 위에서 놀고 있는데 이걸 왜 팔아? 미쳤어요. 여기서 파는 거지. 여기서는 삼성전자를 안 사. 응? 여기에서 삼성전자를 산다는 거는 굉장히 어리석은 거야. 어? 왜 여기서 삼성전자를 사? 어? 그냥 뭐 뉴스들이나 뭐 반도체 올라갈 것 같다고, 어? 나중에 골든크로스가 나올 것 같다고 굉장히 어리석은 거예요. 왜? 그래서 단순하게 냉정하게 이야기를 할게. 여기서 지금 삼성전자가 올라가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삼성전자가 <laughs> 올라가지 못하는 이유가, 야, 씨, 여기서 요마에 올라왔는데 이마에 올라올까? 다시 여기서 이마에 전고 돌파 갈까? 갈 수는 있겠지. 한 오 년, 십 년 아니면 뭐 한 몇, 몇 달 기다리고 지수가 미친 듯이 올라가 버리면 명분이 없잖아, 명분이. 되게 웃긴 게 주변의 친구들이나 현대차, 기아차를 여기서 보고 있더라고. 되게 웃긴 게 애플이 뭔데? 응? 애플이 뭐고 전기차가 뭔데? 수소차가 뭔데? 그러면 내가 골든크로스 관점에서 똑같은 거라. 데드 나오면 여기 정리고 여기 골든 살 수 있지. 빠지면 또 정리지. 그럼 이게 왜 이렇게 올라갈 때는 왜 올라갈 수 있을까? 이 우량주들은 지수가 안 올라가면 안 가. 내가 지수 보고 지수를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지수 보고 매매를 하니까 지수 안 좋을 때는, 응? 손 안 대. 내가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낮아지니까. 대부분 뭐 소형, 덕성, 테마주들의 열광하는 이유가 빨리 수익을 얻을 수가 있거든. 근데 수익을 이십, 삼십 퍼센트나 뭐 급등이나 나오면 수익을 빨리 얻을 수는 있어. 근데 발빠르게 안 하면 손절 라인이 안 되면 삼십 퍼센트도 먹겠지만 반대로 이십, 삼십 퍼센트 손절도 크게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럼 셀트리온을 안 볼까? 그러니까 골든크로스, 데드크로스. 자, 그럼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골든크로스 나오고 하는 경우들은 사볼 수 있겠. 내가 셀트리온을 왜 담고 있는데 지금? 음? 셀트리온은 골든크로스 나올 때 안 담았어. 고-, 셀트리온 여기서부터 담았거든. 왜 담았을 것 같아요?
바로 올라갈 것 같아서? 아니죠. 여기서 담을 때 빠지면 더 담을 생각하고 담았는데 셀트리온에 관련된 호재가 나오니까 올라가는 거지. 나는 나올 줄 알았거든. 근데 올라가는 걸 기다리지 않고 나는 여기서 담고 빠지면 더 담을 준비를 했는데 올라가다 불태울까요? 안 태우지. 왜? 어차피 지금 주가는 이런 흐름들로 안 올라가. 이때는 지수가 계속 상승을 한 거잖아. 여기서 또 조정 주면 또 담는 거 계속 물량 확보를 하는 거죠. 데드가 나오면 나는 골든크로스, 데드크로스 관점에서 데드가 나오면 이 종목에 대한 확신이 없고 믿음이 없으면 모른다 싶으면 그냥 잘라버려. 골든크로스일 때 백 가지의 경우의 수를 눈에 보이면, 눈에 보이면 뭐 무슨 매매 딴 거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어? 뭐 요 매매 배우 골든크로스, 데드크로스, 데드크로스일 때 이거 하나만, 어? 골든크로스일 때 백 가지의 경우의 수, 데드크로스일 때 백 가지의 경우의 수, 어? 이것만 공부해봐요. 그러면 주식에서 일 년에 일억 이상 충분히 벌 수 있다. 돈이 많고 작고를 떠나서. 음?